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5년 1월 1일부터 우리의 실생활에 영향을 미칠 새로운 변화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알아두면 도움되는 법률과 정책 변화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경제와 금융 분야부터 알아볼까요? 최저임금 인상. 2025년부터 최저임금이 시간당 1만 30원으로 인상됩니다. 이로써 최초로 최저임금이 10,000원을 돌파했는데요. 이 변화로 근로자들의 소득이 증가하게 됩니다. 물론 소상공인에게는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점도 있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주택담보대출 중도 상환 수수료 인하. 이제 대출 중도 상환에 대한 부담이 줄어듭니다. 주요 시중은행에서는 중도 상환 수수료를 기존의 절반 수준으로 인하한다고 하니 대출 상환 계획을 세우고 계신 분들께는 희소식입니다. 예금자 보호 한도 상향. 예금자 보호 한도가 기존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안전하게 자산을 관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죠? 다음은 육아와 출산 지원 변화입니다. 육아휴직 급여 인상. 이제 육아휴직 급여가 최대 월 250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육아와 일을 병행해야 하는 부모님들께는 큰 도움이 되겠죠? 부부 육아휴직 기간 확대. 부부가 각각 1년 6개월씩 합산 3년까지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기회가 생겼네요. 아동수당 지급 연령 확대. 아동수당 지급 대상이 만 7세 미만에서 만 8세 미만으로 확대됩니다. 더 많은 가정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겠네요. 교육 분야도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디지털 교과서 도입. 2025년 3월부터 AI 기반 디지털 교과서가 일부 학년과 교과목에서 시범적으로 도입됩니다. 앞으로 학생들이 스마트 기기를 통해 학습하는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겠네요. 고교학점제 전면 도입. 이제 학생들이 자신만의 진로를 따라 과목을 선택하고 누적 학점이 기준에 도달하면 졸업할 수 있게 됩니다. 교육의 자율성이 더욱 확대됩니다. 다음은 교통과 환경 변화입니다. 트램 도입. 서울 위례 신도시에 첫 트램이 도입됩니다. 친환경 교통수단으로서 기대가 크죠. 탄소 중립을 위한 규제 강화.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해 산업별 탄소 배출 규제가 한층 강화됩니다. 지구를 위한 중요한 발걸음이죠. 디지털 시대의 변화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인스타그램 미성년자 계정 비공개 전환. 미성년자의 계정은 기본적으로 비공개로 설정됩니다. 디지털 안전을 위한 중요한 조치입니다. 온라인 정기결제 금액 변경 시 동의 의무화. 전자상거래업자가 정기결제 금액을 인상하거나 무료 서비스를 유료로 전환하려면 소비자의 사전 동의가 필수입니다. 소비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변화네요. 이 외에도 공공와이파이 서비스 종료, CJ대한통운의 주 7일 배송 서비스 도입 등 다양한 변화들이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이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되네요. 여러분은 어떤 변화가 가장 와닿으셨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